괜찮다고? 싫어. 안 할 거야. 냥. 안 할 거다, 냥. 나 이거 왜 들고 있냐, 냥. 아, 정신 차리라, 냥. 키 먹었고. 나 저 사플 할 동안은 말 못한다, 냥. 왼쪽 발소리다, 냥. 벌써 게임 끝났다, 냥. 정신병원 오래 걸릴 것 같냐? 절대 오래 안 걸린다, 냥. 지하다냥. 지하 중앙이다냥. 벌써 방을 찾아버렸다냥. 말 많이 한, 어, 많이 할 거다냥. 냥냥냥. 냥냥냥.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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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하와 안 할 거다냥. 하와 없을 거다냥. 문 열었다냥. 화장실 문이 아니다냥. 뭐냐? 일 층이냐? 일 층인 것 같다냐? 일 층이다냐? 얘 왜 왔냐? 일 층 화장실이다냐? 아, 또 뭐냐?
메이트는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골고루 들기를 원한다.
<laughs> 빨리 도와줘. 하지 마라 진짜로. 하지 마. 아, 하지 마. 그만하라고. 혼자 들으라고. 혼자 들을 거면. 아, 혼자 혼자 들어라냥. 가만 안 둔다냥. 뭐냐 이거? 왜 갑자기 지하에서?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나 여기냐? 여기냐? 뭐냐? 아, 얘 어디냐?
이렇게 있어야겠다냥. 발소리 한 번만 더 긁고 간다냥. 이번에 또 어디 갔냥? <laughs> 미, 미쳤냥? 이게 뭐냥 도대체 정체가? 아니 뭐냥? 야, 빨리 끝내. 아니 얘 뭐 이 뚫고 다니냐? 아니 잠깐만, 이상하다냥. 아니 지하에다 갑자기 지하라고? 냥? What the fuck? 냥? 이거 뭔 야, 뭔 일이냐 냥? 갑자기 지하에서 문 열고 지금 난리 났다냥? 버그 아니야 근데 이거 버그 아니다냥. 와 미친. 이거 버그 아니다냥. 이거 미쳤다냥. 아 어딘지 알겠다냥. 아 이거 알겠다. 요 로비다냥. 이거 그냥 활동력이 높은 거다. 활동력, 활동, 활동성? 활동량? 아, 아니, 아닌데? 뭐냐 이게 도대체 정체가 뭐냐? <laughs> 덕분에 손자국은 잘 가져가겠다냥. 손자국 없다냥. 와, 이게 근데 대단하다냥. 미쳤다냥. 문 어디 열었냐? 와, 활동량 진짜 미쳐. 범위가 광범위하다냥. 손자국 없다냥. 지하까지 내려간 건 아닌 것 같다냥. 그냥 활동, 활동, 활동성이 되게. 와, 근데 오른쪽에 문 열렸는데? 뭐, 뭐냐? 방금 스위치 켰다냥? 어디냐? 아, 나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지하 한 번만 갔다 오겠다냥. 근데 정신병원 오래 걸릴 줄 몰랐다냥. 나 지금, 지금쯤이면 사실 귀신 맞추고 나왔, 나왔어야 될 시간이다냥. 근데 지하 한 번만 갔다 오겠다냥. 이거 좀 뭔가 지금 계속 오른쪽에서 문 열었는데 그 문 열린 게 없다냥. 이거 만약에 지하에 문 열었다냥? 그럼 나 진짜 물개박수, 물개박수 치겠다냥.
난 이런 걸 원했다냥. 안 열려있지? 그럴 리가 없다냥. 아니야, 근데 여기 열렸을 수도 있다냥. 안 열려있네. 안 열려있다냥. 그럴 리가 없다냥. 위에 계속 문 연다냥. 아, 아쉽다냥. 지하에 문 열려있길 바랬다냥. 아니, 나 문 계속 연다냥. 지금 문 거의 뜯어졌다냥. 와, 여기, <gasps> 와, 광범위하다. 미쳤다. 이런 거 원했다냥. 미쳤다, 얘. 복도, 그냥 복도다. 와. 와우. 와우, 그냥 복도 전체다냥. 일단은 이엠에프 다냥. 이엠에프. 일단은 이엠에프고, 주파수는, 와, 얘 따라다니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불 끄라냐? 어디다 켰냐? 이거 어디냐, 불? 여기 이 방이구나. 와, 얘 지금 복도 전체 돌아다닌다냐? Are you here? 냥? Where, where are you? 냥? How old are you? 냥? 근데 이거 발소리를 들어야 된다냐? 귀신 따라가면서 주파수 해야 된다냐? Please, please, footstep, footstep, please. Put sound, please. Make a sound. Okay. Are you here? How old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와, 범위가 어마어마하다. Are you here? 이번에 여기서 사운드가 났다. 냥. Are you here?
어, 주파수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거리가 너무 멀어서 안 닿을 수 것, 안 닿을 수도 있다냥. 지금 거리가 안 닿는 걸 수도 있다냥. 그럼 어떻게 맞추냐냐? 와, 근데 이거 하, 오브, 오브 <laughs> 만약에 오브면 나 진짜 미치, 미치겠는데? 오브만 아니길, 아니길. 와, 이번 번 오래 걸리겠다냥. 미쳤다냥. 정신병원 무시했다가 지금 큰일 났다냥. 버그 아니다냥. 이거 버그 아니다냥. 이거 버그라고 한다냥? 아, 그러면 하수다냥. 근데 얘 지금 굉장히 광범위하다냥. 여기 물 틀어, 물 틀고 이쪽 라인 쭉, 여기도 문 열었, 이거 문 열은 거다 냥. 여기도 문 열었다냥. 그러니까 여기 문 열고 여기, 여기 물 틀고 여기 문 열고 일로 쭉 가가지고 그냥 벽은 뚫고 다닌다냥. 어느 귀신이든 벽은 뚫고 다닌다냥. 벽 뚫고 그냥 여기도 쭉 가가지고 저기 문 열고 열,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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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이번에 발소리가 저기서 났다냥. 바로 달려간다냥. 주파수 어디냐? Are you here? 냥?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이것도 문 열었다냥. 이것도 문 연 거다냥. How old are you? 냥? 아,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미치겠다. 졸라 돌아다닌다냥. 와, 잠깐만. 주파수 안 한다. 근데 손자국이 없다냥. 방금은 이벤트 한 거다냥. 이벤트. 귀신 나왔다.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근데 이거 주파수 그만하자. 그냥 빠르게 카메라 보고 writing 하고 writing writing 내가 하고 싶다냥. 어느 날 찾기 가능하냐고? 나는 그냥 지금 느낌은 shade 같다냥.
아, 근데 오브 찾기 이거 미쳤네, 냥. <laughs> 어, 그냥 추리하자. 팬텀 아니다냥. 서늘함 없다. 밴시 아니다. 서늘함 없다. 진 아니다. 주파수 안 한다. 레버넌트 아니다. 손자국 없다. 오니 아니다. 주파수 안 한다. 그냥 쉐이드다. 그냥 가자. 가면 되냐? 가면 되냐? 야, 주파수 안 하는 걸로 하자냐. 이거 언제 하냐. 이거 언제 찾아. 오브랑 writing 언제? 서늘함 없다냐. 무슨 서늘함이냐. 서늘함 있었으면 복도 다 서늘해야 된다냐. 이거 Shade Shade Shade. 아, 오브 못 찾는데 이거. 화 안 냈다냐. 화 안 냈다냐. 나 행복하다냐. 소리 좌우싱크 맞다냐. 소리는 다 맞다냐. 근데 이거 하, 발소리 또 난다냐. 아, 이거 너무 빡센데. <laughs> 나, 나 이런, 와, 내가 혼자 하기엔 손이 너무 모자라다냐. 그냥 쉐이드 찍으면 될 것 같다냐. 이거 방에 오브 있으면 말도 안 되고 복도 어딘가 있을 것 같다냐. 서늘함 없다냐. 서늘함 있으면 여기 서늘해야 된다냐. 발소리 저기서 난다냐. 서늘함 확실히 없는 거다냐. 자꾸 돌아다닌다냐. 돌아버리겠다냐. 이번에 여기 있다냐. 이거 라이트 안 하자냐. <laughs> 어디다 두면 할래. 냥. 냥. 찾았다. 냥. 해라. 어, 아, 욕, 욕해야 되냐? 아, 주파수 들고 다니까 그냥? 주파수 들고 한 바퀴 돌면서 오브 어디 있을까냐? 와, 엄청 돌아다닌다. 냥, 냥 많이 들었냐? 아, 나 나가면 되냐? 주파수 한 바퀴만 돌고 그래도 대답 안 하면 그냥 쉐이드 찍겠다냐. 나 근데 나 어느 정도 귀신 따라다니면서 했다냐.
Are you here? 냥? 사운드 한 번만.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How old are you? 냥? Are you angry? 냥? 아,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냥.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냥. 그냥 헌팅을 하게 만들면 된다, 냥. 헌팅을 하게 만들면 무조건 주파수 하게 돼 있다, 냥. 헌팅을 하게 만들고 귀신 앞에서 주파수 때리면 무조건 하는 애면 주파수 무조건 한다냥. 주파수 안 하면 이거 무조건 shade다냥. 주파수를 하게 되면 어 주파수 하게 되면 진 아니면 on이지 않냐? 이동 속도로 확인하면 된다냥. 죽을 일은 없다냥. Revenant 절대 아니다냥. 손자국 확인했잖아냥. 손자국 이미 확인을 했다냥. 여기 불 킨 거 확인했다냥. 여기 어, 이거는 절대로 이벤트로 킬 수가 없다냥. 이동속도 봐야 된다냥. 이동속도 봐야 되고 귀신 앞에서 주파수 때리면 된다냥. 공격 언제 하냐? <laughs> 그냥 문 다 열어놓, 열어, 열어놔도 되겠다냥. 공격을 하게 만들어야 된다냥. 나, 나 지금 정신력 지금쯤 한 오십 아래 아니냐? 공격성 뭐냐? 오십이다. 이제 공, 공격한다냐. 일단은 준비를 해야겠다냥. 준비됐다냥. 공격해라냥. 기다려주겠다냥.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How old are you? 냥? 사실 이거 다 의미 없다냥. 귀신 길 잃었냐? 공격이나 해라냥. 귀신 뭐하냐? 귀신 뭐하냐? Writing도 안 하냐? 혹시 모르니까 손자국 확실히 없다냐. 이건 없는 거다냐.
진짜 없다냐. Are you here? 냥. Where are you? 냥. How old are you? 냥. 공격한다냐. 잠깐만, 시끄러워. 꺼야 돼. 너 어딨냐? 뭐냐? 뭐냐? 뭔 소리냐? 뭔 소리냐 이거? 뭐냐? <laughs> Are you here? 냐? 진짜 지하냐? 지하냐? 아, 그럴 리가 없다냐. 귀신 어디냐? 스위치 올렸는데? 스위치 어디 올렸냐? 근데 이미 두꺼비 내려가 있냐? 어, 깜짝이야. Are you here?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이거 주파수 아니다. 이거 주파수 아니다냐. 와, 문 여는 거 봐. 근데 이거 내려, 내린 거 아니냐? 생각한다냐? 이거 shade다. Shade 맞는 거 같다냐? 정체가 뭐냐? <laughs> 도대체 왜 지하에 있냐? 도대체 말이 이해가 안 되냐? 지하에서 뭐하냐? 게임 난이도가 <laughs> 이거 귀신의 방 지하인데?
어, unbelievable하다. 나 이런 적 처음이다냐. 하필 양치할 때 미쳤냐? <laughs> 귀신 미쳤냐? 정신 못 차리냐? 왜 헌팅을 자꾸 지하에서 시작하냐? 지하가 좋은가 보다 그냥. 이거 주파수, 아 근데 주파수 아니다냐. 내가 로비 가까이 있었을 때 주파수 했는데 주파수 대답 안 했다냐. 근데 도대체 왜 자꾸 지하에서 시작하냐? 또 이번에 일 층에 있다냐. 뭐하는, 뭐하는 애냐? 도대체? 그냥 shade 찍고 나가겠다냐. 귀찮다냐. 이거 shade다냐. 주파수 아까 바로 앞에 있었는데 대답 안 했다냐. 근데 지하에서 자꾸 시작하는 거는 나도 모르겠다냐. 그냥 지하 취향인가 보다냐. 왜 불 켜져 있냐? 불 켜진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아, 귀신 얼굴 보기 힘드네. 힘들다냐. Writing도 안 했고 orb가 없어도 네가 대충 어디 있는지 알겠다냐. 살려주라냐. 어딨냐? 어, 얼굴 한 번만 보자. Are you here? 대답 안 하고. 말 못한다. Are you here? 일로 와봐 그냥. 할머니 일로 오세요. 안 되겠다. Are you here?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Are you angry? Are you angry? What do you want? 여기요. 와, 근데 진짜로 여태까지 한 판 중에 제일 난이도 있었다가 맞다 이건. 와, 너무 오래 걸려. 야, 잠깐 orb 구경 한번만 해보자.
그래도 아까 카메라 설치는 했으니까. 와, 근데 너무 광범위하다냥. 씨씨티비는 보기가 귀찮다냥. 어디가 어딘지 아직 잘 모르겠다냥. Writing 안 했고.
키키키윽 고생하셨다냥.
문, 문 열었다냥 방금. Writing 안 했고. 오 분 여기 있다냥. 와. 오 분 여기 있는데 writing은 안 한 거 같다냥. <laughs> 한 번만 저거 확인해보자. 아, 공격하면 귀찮으니까. 아, 잠시 약쟁이 좀. 오케이. Writing은 안 했네. 일단 동선을 보면 대충 어딘지 알 것 같다. 생각보다 여기 자주 온다냥.
삼 분 늦은 메리크리스마스.
어, 오케이. Merry Christmas.
Welcome back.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크리스마스는 쉐이드와 함께. <laughs>